네, 안녕하십니까, 달밤입니다. 오늘은 제가 꼭지새벽부터 나왔어요. 오늘 또 하루 이렇게 또 시작합니다. 어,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오십 분인데도 차가 어마어마하게 막히네요. 참, 이 직장 다니는 사람들, 또 회사 다니는 사람, 어, 회사 다니는 사람들, 뭐, 어, 자영업 하는 사람들 참 부지런합니다. 이 시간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차가 많다는 게 이제 선선하고 날도 이제 좀 약간 선선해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한 사 도, 오 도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. 그러니까 좀 춥습니다. 어저께도 좀 아침엔 추웠는데 어, 이제 오늘부터 좀 이렇게 또 이제 부지런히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예전처럼 좀 많이 좀 다녀보려고요.
네, 오늘 제법 춥습니다. 오늘 어, 아침 갑자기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갑자기 춥기 시작하네요. 물건을 싣고 어, 이제 산척으로 갑니다. 충주 산척. 어, 그래서 물건을 내려놓고 어, 다시 또 복귀를 하겠습니다. 앞으로는 제가 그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것을 당일 찍은 것을 가능하면 당일 올리는 걸로 하려고 해요. 늦어도 그 다음날 어, 그렇게 올리는 걸로 제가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어차피 제가 하루에 매주 월요일 날부터 거의 일요일 날까지 쉬는 날이 있긴 있는데 거의 뭐 저는 무작위로 다니기 때문에 음, 가능하면 찍은 거를 그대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
거짓말이었어. 뭐?
안 되는 사투리.
주 대표님 나하고 교제한 적도 없고.
네. 어, 이제 산청에다가 물건을 내려놓고 오늘 이제 하루의 일, 일과입니다. 월요일날 제가 항상 월요일날은 제가 상청을 갑니다. 어, 산청 가서 이제 물건을 산 거를 왔다가 다 거기다 내려놓고, 어, 판매 의뢰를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결정을 하는데, 제가 오늘은 제가 그 경매장을 이제 제가 양평 경매장을 제가 이제 그 경매하는 모습을 이제 찍기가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이제 다른 곳을 제가 조금 찍어 드리려고 그럽니다.
내리막 도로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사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사실은 경매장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어, 내가 나하고 이제 얼마만큼 가깝고 얼마만큼 재밌게 하느냐, 그 다음에 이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데이기 때문에 에, 사실 신경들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되게 날카로워요. 그래서 그런 거. 그 다음에
잠시 후 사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좋은 경매장이라는 데가 사실 경매장은 다 똑같기 때문에 좋고 나쁘고가 없어요. 어, 내일은 제가 또 이제 갈 데가 또 있어요. 내일은 제가 이제 그 물건을 지금 이제 수집하는 분한테 제가 갑니다. 그것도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그거는 내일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고. 아, 그래서 뭐 새로 오픈하는 경매장들도 있고, 뭐 또 문 닫은 경매장도 있고, 그런데 경매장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뭐 좋고 나쁘고 그런 경매장은 없고, 다만 주인의 성향에 따라 가지고서 물건이 이제 취급하는 게 좀 이제 좀 틀리죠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뭐 공구 경매장은 공구 취급하고, 생활용품 경매장은 생활용품하고, 또 뭐 근대사 한다 하면은 근대사 경매장은 또 근대사만 한다 그러고 얘기를 하고, 또 미술품 하면 미술품 경매장이 또 있고, 이런 이러한 차이점이지 경매장은 다 비슷비슷해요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비슷해요. 다만 이제 주의해야 될 점들은 이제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
약 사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어, 얼마나 결제를 잘 해주느냐, 당일 결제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, 이런 거를 잘 알아보고 이제 물건을 출품하시고, 구매하는 입장에서는 반품이 얼마만큼 잘 되느냐. 왜냐면은 뭐 진품이라고 사는데 가, 가짜일 수가 있거든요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, 그럴 경우에는 반품을 잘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그런 거를 잘 보시고서 어, 다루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제가 좀 더 다양한 그런 경매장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어, 그동 기존에는 제가 그 양평 경매장 위주로 제가 했었는데, 앞으로는 제가 양평 경매장을 제가 이제 그 그냥 뭐 물건이나 이런 거는 찍을 수 있겠지만 경매하는 모습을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에, 이제는 좀 더 다양한 그런 경매장을 좀 제가 잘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